나비야 안녕 그래. 쁘니야. 나비. 나비야 안녕 그래. 나 놀러 왔어. 나비야 안녕 그래. 저기 저기서 보이잖아. 저기 있네. 봐봐. 여기서 보여줄게. 쁘니 쁘니 놀러 왔어요 그래. 응. 쁘니야 저기 뒤에 안 보여? 뒤에 나비야 그래. 응? 나비야 안녕 그래. 안 보이나 봐 너. 응. 저기 있는데. 안녕. 안녕 나비야 그래. 보일 것 같은데. 헉, 보나 보다. 봤어? 좀만 더 눈, 좀만 더 올려봐, 고개 좀. 나비야 그래. 쁘니야. 쁘니야, 나비가 너 쳐다보고 있어. 봐봐. 고양이가 너 보고 있어. 넌 안 보여? 여기서 보일 텐데. 저기 너 보고 있어. 너 지금 엄마 쳐다보고 있었어? 누구 애야 나왔어? 언제 거기 갔어? 뭔가 애야 나왔나? 안 나왔네. 야옹아 그래. 야옹아 일로 올라가 봐 그래. 야옹아 고양아 그래. 응? 그치. 여기서 딱 보면 너 잘 보일 것 같아 저녁에. 잘 보고 있어봐.